이제 갈비부터 삼겹은 뼈가 4개, 갈비는 4개, 4개. 여기서부터는 이제 삼겹. 여기는 이제 앞다리랑 목살. 하나, 둘, 셋, 넷. 여기. 칼이 안 들어가지고. 원래는 정스펙은 여기까지가 딱 목살인데, 여기가 등심이고, 여기는 좀 뻑뻑하고 맛이 없어. 조금 등심이니까 요거를 이제 목살에 붙여서 목살 가게에 파는 건데, 그러면 맛이 없으니까 우리는 그냥 목살만. 여기는 그냥 등심으로만.
등심으로 이렇게 쭉 여기까지.
이제 여기가 앞다리, 갈비. 밑에가 이제 앞다리살. 앞다리살, 돼지갈비, 목살. 그다음 항정살. 항정살은 뭐 한 이 정도밖에 안 나오지. 이 정도 한 400.
그래서 귀하네.
귀하지. 이건 사태. 족발집이 나오는.
아까 여기 미니정은 나가가지고 잘린 거잖아 이거.
그치. 여기는 족발집이 나오는 사태.